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와 함께하는 경제의 속살.
이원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네, 오늘은 좀 특이하게도 왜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그 문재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집착을 할까? 이런 <laughs> 얘기를 경제학적으로 좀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뭐 이런 마이너한 사람들 말고 왜 김용민은 김어준에게 집착할까?
네.
이게 어떨까요?
그걸로 바꿀까요? <laughs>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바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런데 그 김어준 총수나 그 김용민 PD님은 너무 훌륭한 분들이니까 좀 마이너한 사람들부터 먼저 해보고요.
예, 예, 예. 예. 아, 이거 별 말씀 다 하십니다.
<laughs> 예, 마이너한 안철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제가 왜 이걸 이제 하려고 했냐면, 최근에 그 안철수 대표 연설이 상당히 화제였었죠.
예.
목소리가 엄청나게 바뀌었다고요.
예, 예.
저는 사실 뉴스를 잘 안 봐서 그 이야기를 저희 브리핑 방송의 문안 토론에서 간접적으로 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목소리를 좀 바꾸신 모양이구나 이렇게 하고 신경을 안 썼는데, 주말에 어떤 분이 이걸 링크를 걸어주셨어요.
예.
저한테 유튜브 링크를. 그래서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더니 그 연설 장면이 호남 경선장 유세장 모습이던데요.
예.
목소리가 상당히 걸어지고 중저음이 되고 좀 어색했지만 손동작도 강해지고요.
예.
이러셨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 자체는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어요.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 요 정도 느낌이었습니다.
예.
근데 반면에 또 아유 저분 또 왜 저래 이런 부정적인 생각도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점수로 치면 한 50점? 그러니까 별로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은 그런 좀 무덤덤한 변화였어요. 저한테는요.
예.
근데 제가 집중이 확 됐던 대목은 어느 대목이었냐면 그 유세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들은 그 짧은 클립이 이런 거였는데, 중저음으로 문재인을 꺾을 도전자 누구입니까?
음. 음.
문재인을 꺾을 개혁가 누구입니까? 문재인을 이길 혁신가 누구입니까? 이런 연설이었거든요.
예.
근데 저는 그게 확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철수라는 대선 후보의 유세인데 안철수라는 이름보다도 문재인이라는 이름이 훨씬 더 많이 등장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연설문 도대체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새삼 국민의당이 문모닝 했다는 이야기도 생각이 나고요. <laughs> 직접 들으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오늘은 뭘 한번 해보려고 하냐면, 제가 가끔 행동경제학이라는 학문 분야를 소개를 해드릴 때 자주 말씀을 드리는 댄 애리얼리라는 젊은 행동경제학자의 실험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예. 예.
요거를 이제 우리 예를 들면 나이트클럽을 간다 요렇게 가정을 하면 간단하고요. 실제 댄 애리얼리의 실험은 파티에 가는 경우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처럼 부킹을 비슷하게 해서 파트너를 구한다는 걸 전제로 이 실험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실험 참가자들인 여성 참가자들한테 오늘 파티에 가서 만날 사람들인데요. 두 사람 사진을 보고 누가 더 잘생겼고 누가 당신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는지 선택해보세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예. 음.
근데 한 장은 예를 들면 박보검 사진이었고요.
아. <laughs>
한 장은 송중기 사진이었습니다. 자, 요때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쉽지 않죠. 박보검과 송중기는 정말 빅매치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실제로도 그 결과도 그랬고 이쪽에서 추정을 한 것도 마찬가지지만 50대 50 비슷하게 표가 나왔어요.
예.
근데 이게 합리적이잖아요. 박보검하고 송중기 사진을 보여줬을 때는 투표가 50대 50으로 갈리는 건 매우 이성적으로 보입니다.
예.
첫 번째 실험을 마치고 댄 에리얼리가 사진을 하나 더 만듭니다.
음.
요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면 원본은 박보검 사진이에요. 그런데 요 사진, 박보검 사진을 뽀샵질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얼굴을 찌그러뜨려요. 옷도 바꿔 입게 하죠.
음.
코도 비틀고 눈도 이렇게 축 처지게 하고요. 이 사진은 분명히 베이스는 박보검인데 매우 못생긴 박보검이 탄생을 한 겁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똑같이 아까 그 사람들에게 오늘 파티에 올 세 사람인데 요 세 사람 중에서는 누가 당신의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고 다시 보여줍니다.
음.
그러니까 박보검, 송중기, 그리고 못생긴 박보검 세 명이 후보가 된 거죠.
음.
자, 이러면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가 에리얼리의 실험입니다. 상식적으로는 아무것도 바뀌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못생긴 박보검이 선택받을 확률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박보검과 송중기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다면 당연히 첫 번째 실험하고 결과가 달라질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못생긴 박보검은 선택 대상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투표를 해보면 결과가 확 달라집니다. 1차 투표 때에는 50대 50이었던 개표 결과가요. 2차 투표 때는 75대 25로 압도적인 박보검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갑자기 송중기를 좋아했던 사람이 박보검을 좋아하는 쪽으로 말을 갈아타는 거죠. 이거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느냐? 댄 에리얼리는 미끼 효과라는 경제 이론으로 이 상황을 설명을 합니다.
음.
미끼 효과라는 건 사람이 어떤 사물을 평가를 할 때요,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교 대상이 있으면, 즉 미끼가 있으면 그 미끼를 보고 본질적 사물을 비교를 해요. 그래서 평가를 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겁니다. 이런 그림들 아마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똑같은 크기의 동그라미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런데 한 동그라미는 작은 동그라미 밖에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한 동그라미는 큰 동그라미 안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동그라미 크기는 똑같지만 사실 보면 작은 동그라미 밖에 그려져 있는 동그라미가 더 크다고 느낌이 들어요. 큰 동그라미 안에 있는 동그라미보다도요.
예.
이게 이제 미끼 효과를 설명하는 그림이거든요. 사람은 동그라미 크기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던져진 미끼하고 비교를 해서 평가를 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음.
애초에 박보검과 송중기는 50대 50의 투표를 받은 미남이었는데요.
미끼를 하나 확 던지니까 갑자기 박보검 외모에 대한 호감도가 확 올라갑니다.
예.
어떤 미끼냐? 박보검을 닮았는데 못생긴 미끼죠. 그러면 사람들은 그 미끼를 보고 누구하고 비교를 하느냐? 박보검 닮은 추남하고 송중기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박보검 닮은 추남하고 자연스럽게 박보검하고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교를 했더니 박보검이 훨씬 잘생긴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거치면 사람들 머리에는 야, 박보검이 제일 잘생겼구나. 오늘 파티 가서 이 사람 만나면 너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굳어진다는 게 이 실험의 결론이죠. 그래서 저는 태어나서 나이트클럽이라는 데를 한 번밖에 안 가봤는데 혹시 저희 청취자분들께서 나이트클럽을 가실 일이 있으면 누구와 같이 가면 좋냐면 자기보다 떨어지는 사람을 간다.
예. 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자기하고 닮았고 분위기도 비슷한데 자기보다 떨어지는 사람하고 같이 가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음.
예, 요거는 <laughs> 제 조언이 아니고 세계적인 행동경제학자 댄 애리얼리 교수의 조언이니까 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예.
선거에 들어가면은요, 후보자가 자신을 국민에게 매력을 호소를 하는 여러 전술이 있을 거예요.
예.
실제로 자신의 매력과 정책을 국민들에게 효율적으로 전달함으로써 내가 얼마나 박보검이냐, 내가 얼마나 멋지냐, 이걸 호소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본인의 매력을 객관적으로 높이는 거죠.
예, 예.
근데 실제로 투표를 해보면 상대를 물고 뜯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라고 판단하는 후보들이 적지 않아요. 특히 비슷한 성향의 유권자들을 공략을 할 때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입만 열면 상대 후보 이야기를 해요.
아.
근데 이게 행동경제학에서 보면 일리가 아예 없는 행동이 아니에요.
음.
내가 나이트클럽을 갈 때요, 나를 멋지게 보일 자신이 없을 때 매우 효율적인 <laughs> 방식은 나와 비슷한 성향을 가진 상대의 외모를 오샵질을 해버리는 겁니다.
예. 음. 음. 음.
찌그러뜨리는 거죠. 예.
아.
어느 정도 비슷한 구석이 있는 사람의 한쪽 외모를 확 찌그러뜨리면 본인이 돋보이는 매우 훌륭한 전술이 됩니다. 이게 미끼 효과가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안철수 후보하고 국민의당의 이 문모닝 전략, 뭐 입만 열면 문재인, 문재인 하는 이 전략을요, 그런 관점에서 해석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음.
어찌됐건 안철수 후보의 정치적 본토가 호남이죠. 그리고 호남은 한국 진보 진영의 상징이고 더불어민주당 및 여러 진보 정당들과 경합을 벌이는 지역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당은 이 유권자 풀에서 크게 다른 두 집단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자유당과 민주당, 바른정당과 민주당 이런 큰 격차가 나는 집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진의 베이스가 둘 다 박보검 송중기가 아니고 둘 다 박보검인 경우인 거죠. 이럴 때는 나를 빛낼 자신이 없으면 상대 박보검의 사진을 찌그러뜨리는 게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뽀샵질로 문재인의 코를 비틀고 눈을 처지게 만들면 예, 국민들이 보기에는 안철수가 굉장히 실력 있고 훨씬 잘생겨 보이는 효과를 낳게 합니다.
음. 예. 예.
이게 미끼 효과 현상이라는 거거든요.
음.
특히 이제 선거 때 보면 본선 때보다도 자당 내 후보 경선이 더 격해지는 이유도 아마 이런 걸 거예요. 그러니까 본선에서는 전혀 다른 성향의 두 후보가 자기의 본토를 딱 뿌리내린 상황에서 일정의 고정표를 확보한 상태에서 더 많은 표를 얻으려 하는 경쟁이니까요.
음. 음.
그런데 자당 내 후보 경선 같은 경우는 지지자들 성향이 비슷하니까 완전히 다르지 않잖아요.
음. 예.
이럴 때 이제 유용한 방식이 상대 사진을 뽀샵질로 찌그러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 안철수 후보의 전술이 먹힐까 안 먹힐까는 저는 사실 굉장히 관심거리입니다.
음.
경제학적으로는요.
예.
왜냐하면 행동경제학이라는 분야 자체가 그렇습니다. 원래 이제 본토 경제학은 사람이 매우 합리적이어서요.
예.
항상 최선의 선택만 한다. 요걸 전제로 학문적 이론을 전개를 합니다. 그런데 행동경제학은 그냥 니들 헛소리 하는 거야. 주류경제학자 니들이 책에서 지껄여 놓은 대로 사람은 절대로 실제 생활에서 그다지 합리적이지 않아. 매우 여러 이유 때문에 비합리적인 선택을 해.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문이 행동경제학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금 전 설명드렸던 댄 애리얼리의 실험도 실제로 인간이 비합리적인 선택을 한다는 걸 증명하는 실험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박보검이나 송중기나 이 희대의 두 미남을 볼 때 객관적으로 보면 50대 50이 나오는 게 합리적이에요.
예.
실제로 투표를 해봐도 50대 50이 나옵니다.
음.
그런데 이 합리성이라는 건, 교과서에서 말하는 이 합리성이라는 건 찌그러진 뽀샵질된 박보검 사진 한 장만 툭 던져도요. 바로 비합리적인 영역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예.
75대 25라는 도저히 논리로는 설명하기 힘든 비합리적인 결과를 낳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행동경제학이 계속해서 발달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안철수 후보의 저 문재인 찌그러뜨리기 전략이 먹힌다면은요.
예.
안철수 쪽은 지금 저게 먹힌다고 보고 열심히 수개월 동안 자기 공약 발표 안 하고 문재인 문재인 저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그 이유는 그만큼 우리나라 유권자들의 선택이 비합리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런 전략을 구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비전을 보여줘야지 왜 남을 씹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하는 경우는 우리 유권자들이 내 뽀잡실에 속아서 비합리적으로 판단을 할 거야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음. 예.
합리적인 유권자라면 아니 대선 후보 제일 중요한 광주 경선에서 자기 공약은 이야기 하나도 안 하고 쉰 목소리 내가면서 호소하는 내용이 문재인 이길 자가 누구입니까? 이것만 반복하고 있는 사람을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예.
나라를 어떻게 이끌지를 이야기해야죠. 기승전 문재인 이러고 있는 정치인한테 왜 관심을 갖겠어요? 그런데 애리얼리에 따르면 대중은 실제 생활에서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찌그러진 문재인 포토샵 사진을 툭 하고 던져놓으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안철수가 더 돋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작년 8월쯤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던 행동경제학의 대부쯤으로 불리는 위대한 경제학자 그 데니엘 카너만의 설명을 잠깐 하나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카너먼은 심리학자 출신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탄 행동경제학의 그 아버지 같은 사람이고요.
예.
앞에 미끼효과 실험을 한 댄 애리얼리도 심리학자 출신인데 이 애리얼리의 재능을 높게 평가해서 아, 자네 경제학 한번 해볼 생각 없나? 뭐 이래서 이제 애리얼리를 경제학자로 꼬신 그런 그 행동경제학의 그 원조 같은 사람이에요.
예.
근데 카너먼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왜 미끼 효과 같은 현상이 실제로 벌어지느냐? 객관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은 선택을 대중들이 하느냐? 이 이유는 사람의 뇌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깊이 생각하는 뇌, 그리고 다른 하나는 빨리 생각하는 뇌, 이렇게 두 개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청취자분들께 2 더하기 2는 하고 물어보면 저희 청취자분들께서 다들 4라고 답을 하시겠죠.
예.
그런데 실제로 그 4라는 답을 낼 때 내는 과정을 보면 아무도 실제로 둘하고 둘을 더해서 합쳤더니 4가 됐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계산을 안 합니다.
예.
다들 그냥 직관적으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2 더하기 2는 4, 경험, 암기, 무지하게 빨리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요때 카너먼 교수는 이때 사용되는 뇌가 직관, 빨리 생각하기, fast thinking, 예, 시스템 1 이렇게 부릅니다.
그렇지.
반면에 제가 질문을 238 더하기 521 이렇게 물어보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사람이. 1에 8을 더하고 뭐 2에 3을 더하고 몇이 올라가고 요때 사용되는 뇌는 2 더하기 2는 4를 대답할 때 뇌하고 전혀 다른 뇌예요. 천천히 생각을 합니다. 깊이 생각하는 뇌죠. 이걸 이제 카너먼은 시스템 2라고 부릅니다. 직관이 아니라 이성, 암기가 아니라 계산이라는 거죠.
예.
그런데 카너먼은 이 안타깝게도요. 인간이란 존재는 빨리 생각하는 뇌를 깊이 생각하는 뇌보다 훨씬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laughs> 되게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하고 만다는 겁니다.
음.
이래서 그 박보검 송중기 사진을 본 상태에서 갑자기 찌그러진 박보검 사진이 등장하면 만약에 깊이 생각하는 뇌를 사용한다면 가만히 있어봐.
음.
이거 아까랑 똑같은 사진에 좀 찌그러진 사진 나온 건데 그럼 뭐 내가 선택을 왜 바꿔? 나는 여전히 송중기. 이렇게 할 텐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깊이 생각하기 뇌를 사용하지 않고 찌그러진 박보검 사진을 보는 순간 야, 요 진짜 박보검이 더 잘생겨 보인다 하고 그 선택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예.
이게 바로 인간 뇌 구조의 안타까움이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카너먼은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제발 사람들이 시스템 1에 몰두하지 말고요.
예. 음.
깊이 생각하기를 사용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고 조언을 해요. 그래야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예.
제가 왜 이 이야기를 길게 드리냐면 안철수 쪽이 지금 구사하는 문재인 찌그러뜨리기 전략이 궁극적으로 성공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는 거는 관건은 저는 유권자들이 얼마나 깊이 생각할 수 있느냐의 여부에 따라 달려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유권자 수준에 의해서 결정날 거예요. 그러니까 안철수 쪽이 자꾸 문재인 사진을 찌그러뜨리는 이유는 국민들한테 이렇게 호소하는 거죠. 깊이 생각하지 마. 우리가 제시하는 찌그러진 문재인 사진만 봐.
음.
그러면 안철수가 훨씬 멋져 보일 거야. 시스템 툴을 사용하지 말고 직관만 사용해. 그리고 착각해. 이런 전술인 겁니다. 그런데 다행이라면 다행이지만 선거판은 유권자들에게 꽤 많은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 박보검, 송중기 사진을 선택할 때보다 시간이 많죠.
예.
깊이 생각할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무리 뽀잡실된 박보검 사진을 봐도 안철수가 정말 잘생긴 사람일까? 내가 착시한 거 아니야? 하고 천천히 깊이 공약을 들여다보고 그 사람 걸어온 길을 돌아보고 시스템 툴을 이용해서 판단을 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안철수 쪽의 저 전략은 유권자들이 정말로 천천히 생각하느냐 아니면 직관에 의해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결판이 날 겁니다.
예.
실제로 이번 대선 기간이 평소 대선 기간보다 짧죠. 그래서 깊이 생각할 시간이 예년보다는 짧습니다.
예.
만약에 안철수 저 전략이 먹힌다면 우리 <laughs> 유권자들이 생각보다도 이 짧은 대선 기간에 이미지를 찌그러뜨리는 전략에 많이 먹힌다는 것을 보여주는 슬픈 반증이 되겠죠.
음. 예.
만약에 안철수 저 전술이 처참한 실패로 돌아간다면 특히 야권 지지자들 사이에서요.
음.
예년보다 짧은 대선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우리 유권자들이 깊이 생각하기, 천천히 판단하기를 할 정도로 높은 수준에 올라와 있구나 라는 긍정적 판단을 내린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아무튼 행동경제학을 되게 즐겨 들여다보는 저로서는 그 안철수 예비후보의 저 문재인 찌그러뜨리기의 성패 여부가 되게 큰 관심사여서요.
예.
어떤 결과를 낳을지 굉장히 궁금해져서 저희 청취자분들께 댄 애리얼리와 데니얼 카너만을 동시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음. 예. 그래요. 아, 네거티브 캠페인. 사실 2007년에 당시 여당 대통합민주신당 정동영 후보가 나왔던 여기서 신주따지처럼 여겼던 것이 BBK의 진실입니다.
예.
BBK의 진실을 제대로 규명하면 이명박은 절대 대통령이 될 수 없다. 그게 진짜 사실이라면 대통령 후보가 주가 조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사기꾼이죠. 네, 사기꾼이 대통령이 되는 건데요.
사기꾼이죠.
네.
이런 사람 대통령 시키면 안 되는 건데 근데 말이죠. 진실은 규명되지 않았고 또 많은 부분 또 진실이 정치 검찰에 의해서 덮여졌고요.
그렇죠. 네.
그거 보면서 느낀 건데, 야, 이게 뭐 사실 정상적이지 않구나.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네거티브 캠페인만으로는 기울어진 판을 엎을 수는 없겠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지금 뭐 안철수 전 대표가 뭐 문재인 전 대표가 그렇다고 무슨 주가 조작을 했다든지 아주 심각한 범죄 혐의가 있다라고 볼 만한 정황은 아직 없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럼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뭐 인신공격성 비방모략으로 한 엎어보겠다. 글쎄요. 엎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엎어진다면 진짜 <laughs> 이건 뭐 상당히
네. <laughs> 한번 정말 지켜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명박 박근혜가 당선되는 과정을 보면 네거티브 캠페인과는 좀 다른 차원에서도 거의 이미지로 당선이 된 사람들이죠.
예.
유권자들이 깊이 생각하기 시스템을 잘 가동을 안 한 거예요. 저는 뭐가 제일 기억이 나냐면 이명박이 시장 경제를 살리겠다고 하니까 실제로 많은 재래시장 상인들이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예. 예, 예.
재래시장을 살린다는 얘기인 줄 알고 아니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명박이 경제를 살릴 거라는 이미지에 넘어가서 사실 조금만 깊이 생각을 해보면 저 사기질이 절대로 안 먹힐 거라는 걸 알았어야 됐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선거에서는 천천히 생각하기보다는 빨리 생각하기가 더 효과를 발휘해서 두 번의 대선에서 정권이 넘어왔던 경향이 있고요.
예. 예.
이번에 안철수 대표의 저 전술이 얼마나 먹힐지 저는 사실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야권 지지자들 사이에서 벌어진 현상이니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함께 이 현상의 결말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네, 정말 궁금합니다.
주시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완배 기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